아이들은 반드시 놀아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는 놀이의 중요성을 반드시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놀이를 통해서 배워야만 하는 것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민주 육아상담소 이민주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날씨가 추워지면서 하원하고 놀이터에서 한 시간을 넘게 뛰어놀던 아이들이 귀가 시간이 좀 빨라지는 듯한데요. 어, 하원하고 집에 들어가서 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시나요? 티비를 보는 아이들도 있고 책을 보면서 시간을 보내는 아이들도 있고 스마트폰 게임을 즐기면서 보내는 아이들도 있을 거예요. 사실 이 시간이 엄마는 저녁 준비를 해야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아이가 정확히 뭘 하면서 노는지 모르게 호로록 정신없이 지나가기도 하는데요. 오늘 영상을 보시면 최소 하루 삼십 분은 반드시 아이의 놀이에 투자해야겠구나 다짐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놀이를 왜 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요. 공부는 왜 해야 하나요? 라고 되물으면 이유가 수십 가지는 술술 나와요. 학생일 때 공부를 해서 기본 지식을 쌓아야 하고 좋은 성적을 받아야 가고 싶은 대학에 진학할 수 있고 원하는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선택권이 주어지는 등 이유가 참 많죠. 그런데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공부를 하기 위한 첫 단추가 바로 놀이입니다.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공부를 할 수 있는, 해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하는데요. 예를 들면 책상에 앉아서 집중할 수 있는 집중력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주도적인 태도와 계획성도 갖추고 있어야 하고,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스스로 동기부여를 할 수 있고 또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그 힘을 키워주는 것이 지금 영유아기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흔히 하는 실수가 학교 갈 쯤 되어서 이제 책상에 앉혀서 삼사십 분씩 학습을 시켜요. 어, 영유아기 때 아무것도 연습하지 않았고 훈련되지 않았고 갖춰지지 않은 아이들이 이 가장 힘들어하는 가만히 앉아있기와 공부하기 이 두 가지 주문을 한꺼번에 넣었어요. 그러니 몸이 가만히 있질 않고 학습의 효과는 떨어지고 결국 엄마는 큰 소리를 내게 되고 아이는 산만한 아이로 평가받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학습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 단계인 지금 영유아기 놀이를 통해 아이의 인지 능력과 사고력을 키워줄 수 있어야 하고, 어떤 문제에 봉착했을 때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가는 문제 해결 능력도 키워줘야 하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창의성과 놀이성도 키워주면서 본인 스스로가 뭔가를 주도하는 힘과 몰입하며 집중하는 힘도 길러줘야 해요. 유치원에 가서 많은 친구를 만나야만 사회성이 발달하는 게 아니에요. 엄마 아빠와 함께 놀이하면서 상대방이 어떤 말을 했을 때 기분 좋아하고 또 반대로 속상해하는지 경험하면서 이 타인에 대한 감정에도 관심을 가지고 배려하는 태도를 습득하면서 사회성의 기초가 마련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놀이는요, 아파트를 지을 때 그 무엇보다 토목공사가 중요하듯 이 학습의 기초를 다지는 토목공사와 같습니다. 나무가 잘 자라기 위해서는 그 무엇보다 뿌리가 튼튼해야 하죠. 아무리 매일 잎을 닦아주고 가지치기를 해줘도 이 뿌리가 튼튼하지 않으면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고 시간이 지날수록 시들어 버리겠죠. 이렇게 생각하니 지금 정말 어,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 영에서 육 세 아이들, 뇌과학자들은 이 시기를 뇌발달의 결정적인 시기라고 합니다. 저는 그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 아이가 지금 네 살, 이제 곧 다섯 살이 되는데요. 아이와 오늘 하루 나눈 대화의 양과 오늘 하루 즐겁게 질적인 놀이를 한 시간, 아이에게 책을 읽어준 그 시간이 곳간에 곡식을 채워주는 마음이고 펌프에 물을 끌어올리기 위한 마중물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교육 현장에서 구 년을 근무하면서 목이 터져라 부모님께 놀이가 중요하다고 설득하고 또 설득했었는데요. 아이가 어린이집이든 유치원이든 등원을 하면 이 놀이 경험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요. 놀이성을 갖춘 아이들은요, 등원하는 길에 오늘 어떤 놀이를 할지 계획을 해요. 그리고 교실에 들어오면서 주문서를 넣듯이 선생님, 오늘 네모난 박스로 노트북을 만들 건데요. 검정색 시트지랑 글자 스티커가 필요해요 라고 말하고요. 반면에 교사주도 학습의 기관에서 보내다 온 놀이 경험이 부족하거나 이 놀이성이 발달되진 않은 아이들은요, 어, 일단 놀거리를 던져주지 않으면 방황해요. 그리고 한 가지 놀이가 끝나면 선생님 그 다음 뭐하고 놀까요? 라고 물어봐요. 아이의 이 모습이 놀이가 아닌 공부, 학습의 상황으로 그대로 성장해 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하루 삼십 분이라도 즐겁게 놀이를 해야 한다는 마음 좀 와닿나요? 아직 와닿지 않나요? 제가 가정방문이라도 해서 개별 면담이라도 가고 싶은 마음인데요. 가정방문 가지는 못하니 뭘 어떻게 무슨 놀이를 하고 놀아야 하는지 모르겠는 부모님들과 아이들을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오랫동안 쓴 매일 놀이 일력 삼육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넘기는 책으로 쓰면 책장에 넣어두시고 안 꺼내 보실까봐 여러분과 아이들의 눈에 잘 보이는 곳에 이렇게 딱 올려둘 수 있도록 탁상 달력과 같은 일력으로 만들었어요. 삼백육십오 일 매일 다른 놀이, 단 한 가지도 놀이가 겹치지 않게 다양하게 담아놨고요. 어, 이것만 드리면 놀이 준비 과정이 또 번거롭다고 안 하실까봐 이렇게 백구십구 장의 워크지를 집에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서 이 원본 파일도 모두 무료로 언제 어디서든 프린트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 제공해 드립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 이 놀이 일력에 모든 것을 담아드려서 이제 앞으로 제가 유튜브에서 놀이를 더 이상 보여드릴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알차게 꽉꽉 담아놨고요. 먼저 아이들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흥미를 갖는 영역을 월별 중점 놀이 주제로 월마다 놀이 주제가 바뀌어요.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인 표준보육과정과 누리과정에서 제시한 영역을 통합적으로 연계해서 국가에서도 주입식 학습이 아닌 놀이 중심으로 놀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배워가는 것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대체로 이 시기에 경험해야 하는 주제들, 아이들의 호기심과 참여도를 높일 수 있는 놀이를 삼백육십오 가지를 선정했고요. 아마 아이가 다니는 어린이집 유치원의 교육과정에서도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연계 활동으로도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놀이를 대표하는 장면이 귀여운 일러스트로 표현이 되어서 아이가 이 장면을 보면 나도 이거 하고 싶다 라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그려뒀고요. 놀이 표현도 이 놀이를 조금이라도 더 잘 이해하고 해줬으면 하는 마음에 일러스트 작가도 현직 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저의 후배로 <laughs> 섭외할 정도로 신경을 많이 썼고요. 놀이 방법, 순서가 일, 이, 삼 정리가 되어 있고 놀이 일력을 활용할 수 있는 사용 연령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았는데요. 매일 놀이 일력 삼육오는 올해 일 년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매년 활용할 수 있는 만년 일력이에요. 세 살 때 아이가 이 놀이를 했던 놀이 형태와 다섯 살이 되어서 하는 놀이 형태는 완전히 달라요. 한글 놀이로 예를 들면 세 살 아이가 뭔가를 쓰고 싶은 욕구로 끼적이기를 하면서 통글자의 모양을 눈에 담는 것과 여섯 살 아이가 자음과 모음의 형태를 인지하면서 놀이하는 과정은 완전히 달라요. 이처럼 같은 놀이를 하더라도 아이의 발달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놀이팁에 어려운 놀이 또는 쉬운 놀이로 수준을 맞춰서 할 수 있게 놀이팁을 적어뒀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셔서 내 아이 수준에 맞춰서 놀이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페이지 우측 하단에 보면 큐알코드가 있는데요. 휴대폰 사진 촬영을 열어서 이 큐알코드 위에 대기만 하면 워크지가 필요한 놀이는 워크지 파일 원본으로 바로 가고 영상으로 놀이 장면을 볼 수 있는 것도 있고 또 책 만들기나 과학 실험처럼 놀이에 대한 이해가 좀 더 필요한 어려운 것들은 블로그에 더 자세히 설명을 해놨습니다. 매일 놀이를 해야 한다는 부담감보다는 놀이가 그만큼 아이에게 중요하고 내 아이의 지금이 하루하루가 가치 있는 시간이 되어야 함을 마음에 좀 담아두시기를 바라며 어, 매일 놀이가 어렵다면 일주일에 세 번이라도 실천하고 하지 못하고 지나간 날의 놀이는 또 숙제처럼 느끼지 마시고 내년에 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민주쌤의 놀이일력 삼육오 잘 보이는 곳에 딱 하나 올려두시고 어린이집 유치원 가기 전에 오늘은 하원하고 어떤 놀이를 할 수 있을까 기대감을 심어주면서 하원하고 또 놀이 시간을 즐길 수 있기를 바라볼게요. 자, 이렇게 오늘은 놀이의 중요성, 놀이는 아이의 본능이고 학습의 토목공사라는 것을 설명드리면서 매일 부담 없이 실천할 수 있는 민주쌤의 매일 놀이일력 삼육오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앞으로 저도 함께 제 아이와 실천하면서 놀이하는 일상들을 많이 공유하고 또 피드백도 드리도록 할 테니 함께 즐기며 아이의 성장을 도와주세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유익한 육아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